후퇴란 없다.
어렵긴 하네 확실히.
파멸이 기다린다.
그냥 나서스 궁에 그냥 QQQQ가 너무 빨라진 패치부터는 결국 그냥 나서스가 6렙부터 그냥 이기는 느낌인 것 같은데.
나서스, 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거냐?
많이 구리긴 하네.
강연은 계속될 것이다.
더블 쿨 개긴 거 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퀘스트 되겠다. 와, 개 커졌다. <laughs> 개 커졌다. <laughs>
가 넘치는군.
레전드. 아. <laughs>
내 도마 위에 올라갈 다음 사람은 누구냐?
이거 지속시간 3초랑 궁 크기였던가?
그 무엇도 날 막을 순 없어.
킬을 한 개도 못 먹었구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얘를 베어버려.
전설의 추
이 친구 스택 몇 개려나? 400개네.
파괴를 맞이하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놈 엉뚱아리 조각들을 다 모은 다음에나 돌아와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서스 장인인가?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모든 고통은 위대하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궁 한 번 더 써봤어야 했는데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올라갈 거면은 주도권을 좀 잡기는 해야 될 듯? 확실히 미니언 계속 툭툭툭 치면서 흡혈도 하고 분노도 쌓아야 되는데 그냥 그 각이 안 나오니까 오히려 그냥 답이 없어. 차라리 월식이었으면은 쿨감에 W 하면서 쉴드라도 받아가지고 그걸로 비빌 텐데 아예 그냥 답이 없네. 몰락이 뭔가 좀 안 좋았던 것 같아. 월식이 맞긴 했을 것 같아 그냥.
君がそこにいること、それを目印に待っていた。いつか巡る春風
근데 저기 뭔가 좀 레넥 상대 많이 해본 것 같아 그냥.
ていた。
잘하네 구도가.
確かな世界の中で私の色だけ
딜교환 하면서 그냥 스택까지 또 잘 쌓아놔가지고.
されてはまた揺れて本当の。